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은 감기가 나은 기념으로 정말정말 정말 오랜만에 겟레디윗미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제가 어저께 유찌랑 아랑이네 집에 놀러 갔다 와서 아랑이네 집에서 제품들을 좀 선물로 받았어요. 아랑이 취향과 저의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아랑이가 쓰지 않는 화장품들을 좀 선물로 받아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딱 그냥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저는 아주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운 카메라로 지금 촬영을 좀 해본 거라 촬영이 어떻게 됐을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한 2주 동안 감기에 계속 걸려있었어가지고 밤마다 기침을 조금 하느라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다크서클이 조금 많이 생긴 상태라서 다크서클부터 가리고 한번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아무래도 다크서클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조금 인상이 어두워 보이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조금 인상을 그래도 환하게 만들어주려고 다크서클 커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늘 사용할 제품은 한스킨의 이 새로 나온 블레미쉬 커버 라인을 한번 사용해볼 거예요. 사실 이거는 이미 제가 이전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건데 다크서클 커버하기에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에 진짜 매일매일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이 제품은 패키지가 좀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작년에 굉장히 화제가 홍진영님의 인생 술집 메이크업에서 사용했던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이 컨실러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컨실러가 엄청 인기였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다크서클 버전이 새로 출시가 됐어요 살구색 컬러랑 로지 컬러 두 가지가 출시가 됐는데요 21호에서 23호 정도 되는 피부톤에 조금 푸르딩딩한 다크서클을 가지신 분들은 요거 애프리콧 컬러를 사용하시면 좋고 조금 더 밝은 피부톤에 거무티티한 다크서클을 가지신 분들은 요거 로지 컬러를 사용하시면 더 좋을 같아요 같아요. 근데 저는 22호 톤 정도라서 오늘은 요거 살구색 컬러로 한번 커버를 해볼게요. 제형 자체가 조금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근데 밀착감이 굉장히 좋아서 아마 이전에 컨실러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딱그 제형 그대로인 느낌인데 컬러가 다크서클 커버하기가 좋게 나와서 눈 밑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오늘은 다크서클 밑에만 조금 얘는 도포를 해주고 지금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노랗고 칙칙한 상태에서 모직 컬러로는 얼굴 전체를 조금 화사하게 만들어 볼게요. 컨실러이기는 한데 제형 자체가 무겁거나 하지 않아서 이렇게 브러쉬로 조금 전체적으로 펴 발라주면 전체적으로 피부를 반톤 정도 톤업시키는 데딱 좋더라고요. 저는 퍼프로 두드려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보면 굉장히 얇게 딱 피부톤이 반톤 정도 톤업된 게 보이시죠? 저는 다크서클 부분만 조금 더 살구 컬러 올려서 커버를 조금만 더 해줄게요. 그래서 딱 이렇게 하면 파운데이션 도포 전에 반톤 정도 톤업된 예쁜 피부 표현을 만들 수가 있어서 조금 더 균일하게 피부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피부를 한톤 잡아주고 나면 조금 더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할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올리브영 세일할 때 한번 구매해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늘 파운데이션은 제가 어제 아랑이네 집에 놀러 갔다가 선물로 받은 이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 한번 사용해 볼게요. 아랑이네 집에 놀러 가면 굉장히 많이 화장품 선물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저도 화장품이 많긴 한데 아랑이네 집에는 정말 화장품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갈 때마다 아주 즐겁게 아랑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하고 옵니다. 오늘 이 파운데이션은 처음 사용해 보는 거라서 좀 브러쉬에 얇게 묻혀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한번 발라봅시다. 컬러는 딱 뭔가 제 피부톤에 맞는 것 같죠? 이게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써보고 싶었는데 뭔가 요즘에 사용 중인 파운데이션들도 있고 해서 아 이걸 살까 말까 했는데 딱 마침 아랑이네 집에 놀러 갔다가 선물로 받았어요. 계속 감기에 걸려있어가지고 요즘에 진짜 말할 때마다 너무 힘들고 계속 기침하는데 너무 기침이 거슬리고 이랬는데 감기가 드디어 다 나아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사실 블랙 쿠션이 저한테는 조금 지속력이 아쉬운 편이었어요. 다들 그렇게 지속력이 좋다고 하는데 뭔가 저한테는 조금 무너질 때 살짝 뭔가 각질 부각이라든지 몽글몽글하게 뭉치는 느낌도 있었거든요. 잘 발릴 때도 있었지만. 근데 이 파운데이션 정말 너무너무 좋다고 다들 극찬을 해가지고 오늘 써보고 후기를 제가 자막으로 한번 달아볼게요. 얇게 발라주고 밀착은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진짜 겟레디윗미를 너무너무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계속 이것저것 신상도 많이 나오고 궁금한 제품도 많아서 리뷰도 많이 하고 이랬더니 너무 오랜만에 겟레디윗미를 찍어서 지금 살짝 뭔가 낯선 기분이 들지만 곧 있으면 아마 괜찮아지겠죠? 요즘에 좀 전체적으로 얇게 피부 표현하는 데 빠져가지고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쿠션도 조금 얇은 제형들 위주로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는 뭔가 얇게 올라가면서도 커버가 잘 되는 제품들이 많아서 그런지 그냥 좀 얇게 피부 표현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좀 카메라가 평소랑 달라보이지 않나요? 오늘 새로운 카메라를 개시를 했어요 제가 원래 쓰던 카메라를 진짜 제가 전자기기를 엄청 애지중지해서 절대 절대 떨어뜨리지 않거든요 고장내 트리지도 않고 흠집도 안 내는데 이번에 진짜 실수로 카메라를 떨어뜨렸는데 렌즈가 딱 고장이 난 거예요 바로 기스가 난 것도 아니고 그냥 렌즈 손상이 되어 버려서 뭔가 순간적으로 너무 엄청 멘붕이 돼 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제가 예전부터 너무 사고 싶었던 카메라를 그냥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 원래 카메라는 수리를 맡겨서 오늘 집에 도착하기는 했어요. 하지만 새로 카메라를 산 기념으로 지금 테스트 같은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파우더는 제가 맨날 맨날 사용하는 요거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사용해 줄게요. 요즘에 진짜 너무 많이 사용해서 진짜 이제 완전히 팬이다 보였어요. 원래도 힙팬이 보였지만 이제 좀 너무 심각하게 얼마 안 남아서 아마 새로 또 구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보통 영상에서 한 제품에 꽂히면 좀그 제품만 엄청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계속 파우더 쓸 때마다 이 제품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얇게 발리는데 딱 뽀송하게 마무리되고 베이스 지속력도 다 높여줘가지고 지금 매운... 매우 좋아하는 파우더입니다. 그리고 브로우도 요거 맨날 사용하는 거 프리사이슬리 마이브로우 펜슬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요거 메이크업을 하고 또 신상 리뷰를 한번 찍어볼 건데 페리페라에서 또 틴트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아예 새로운 라인이 최근에 페리페라 신상들은 거의 사실 구입을 안 했었는데 그 뭔가 제형이나 이런 게또 너무 마음에 들어 보여가지고 이번에 10가지 컬러를 전부 다 구입을 해서 오늘 리뷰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그리고 리뷰를 찍고 밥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저는 평소에 음식을 먹을 때좀 내장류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곱창, 막창, 대창 이런 걸 좋아하는데 요즘에 또 마라탕? 마라샹궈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아주 열심히 먹고 있는데 오늘 저녁도 한번 마라샹궈를 또 먹어볼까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오늘 쉐딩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거 그대로 또 사용해 볼 건데 이게 지금 출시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에 진짜 맨날 맨날 이것만 쓰고 있거든요. 컬러가 딱 진짜 쉐딩하기 너무 좋은 컬러로 나와서 저는 여기 좀 연한 컬러로 딱 콧대를 잡아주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때까지 써봤던 모든 쉐딩 중에 약간 역대급으로 컬러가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자연스럽고 뭔가 뭉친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가루날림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얼른 출시가 돼서 여러분들도 좀 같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뭔가 쉐딩 제품을 그렇게 엄청 너무 좋다고 생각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 좋아서 진짜 강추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두개 섞어서 턱도 쉐딩을 해줄게요. 그리고 딱 이걸 보고 뭔가 앨범 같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딱 컨셉이 미니 앨범 그런 컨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앨범 모양으로 출시가 됐는데 패키지도 예쁘고 일단 기본적으로 컬러가 되게 크다고 해야 되나? 양이 많고 그래서 저처럼 한 제품에 꽂히면 주구장창 쓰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요거 어딕션 체크 블러셔인데 제가 리뷰로도 보여드린 제품이에요. 얘는 아마 11번 컬러인가 그럴 거고요. 저는 또 하트 모양으로 올려볼게요. 사실 워낙 블렌딩도 잘 되고 잘 발리는 제형이라서 어떻게 발라도 예쁘게 바르실 수 있을 거예요. 원래 손가락으로 퍼트려주기도 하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퍼프로 사용을 할게요. 요거 퍼프 되게 많이 궁금해 해주셨는데 머스테브의 프로 뷰티 스펀지 블러? 그 제품입니다. 조금 크기가 커서 사실 조금 더 잘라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거 누드롭 제품 사용해 볼 건데요. 오늘 홀리카 제품으로 립이랑 섀도우는 해볼 거예요. 이것도 아랑이 집에 갔다가 제가 얻어낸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너무너무 컬러가 딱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컬러인 거예요. 그래서 아랑이한테 이거 나 가져도 돼? 이렇게 했는데 아랑이가 음, 가져도 된다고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저는 여기 살짝 뭔가 무펄인 줄 알았는데 조금 쉬머한 그런 느낌이 있는 제품을 사용을 해볼게요. 확실히 언제부턴가 좀 섀도우 팔레트들이 좀 컬러가 너무 다 예쁘게 잘 나오고 구성도 다 예쁘게 잘 나오다 보니까 그냥 팔레트 하나가 마음에 들면 그 팔레트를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 아마 이 팔레트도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살짝 이 베이스는 지금 약간 쉬머한 그런 느낌이 보이시죠? 무펄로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살짝 뭔가 사이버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한번 잘 잡아볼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기 살짝 펄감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얘로 눈 끝에다가 조금 포인트를 줘볼게요. 전체적으로 약간 펄감이 있는 팔레트 구성이라서. 홀리카 제품들이 진짜 발색도 잘 되고 색 구성도 괜찮고 그래서 딱 무난하게 구매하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앞쪽에도 조금 발라볼게요. 확실히 좀 베이스가 쉬머가 아니라 무펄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지금 바르고 있는 이 컬러가 그래도 균형을 잘 잡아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요, 좀큰 펄이 있는 아이를 한번 눈두덩이 가운데 쪽에다 좀 올려볼게요. 한동안 봄인데도 엄청 춥다가 요즘에는 또 더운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땀이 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벌써 에어컨을 틀어야 할 때가 왔나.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에어컨 청소를 또 했어요. 너무 뭔가 쾌쾌한 그런 냄새가 나서 에어컨 청소를 했는데 지금 청소를 하고 나서 한 번도 에어컨을 안 켜봐가지고 그 냄새가 날지 안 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에어컨 먼지 청소도 했는데 냄새가 나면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는 좀 찾아봐야 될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요 가장 진한 컬러를 좀 묻혀가지고 음영을 조금 더 넣어볼게요. 끝쪽에다가. 컬러가 확실히 잘 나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스 컬러만 무펄로 나왔어도 진짜 완전 완전 만족스러웠을 것 같거든요. 근데 조금 아쉽네요. 그러니까 베이스 컬러가 허리 들어있어가지고. 그리고 눈 앞머리 쪽에도 조금 올려볼게요. 그리고 뷰러도 해주고. 그리고 오늘 펜슬도 맨날 사용하던 펜슬 사용해볼 건데 제가 최근에 이걸 또다 써가지고 이거를 구입을 하면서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하나는 원래 제가 맨날 쓰던 브라운이고 오늘 사용해볼 컬러는 마룬 브라운이라는 컬러입니다. 조금 더 붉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은 것만 사용을 하니까 조금 새로운 컬러도 사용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색다른 컬러를 구입을 해봤어요. 오늘 뭔가 살짝 섀도우가 붉은 브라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딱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감기에 딱 나와가지고 뭔가 산책도 조금 하고 나가서 놀고 싶었는데 날씨도 좀 따뜻한 것 같아서 근데 오늘 좀 날씨가 살짝 흐려서 비는 안 오는데 구름이 조금 많은 상태예요 원래 지난주에 날씨가 진짜 진짜 좋았는데 지난주에 딱 아픈 바람에 제대로 놀지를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헉, 컬러 굉장히 괜찮은 것 같죠? 라인을 대충 그려주고, 요거 아까 사용한 가장 짙은 컬러 사용해서 라인을 조금 풀어줄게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더툴랩에서 파운데이션 브러쉬 세척용 그런 클리너를 샀어요. 원래 항상 파운데이션 브러쉬 세척할 때마다 너무 답답했거든요. 잘안 빠지고 뭔가 깨끗하게 다안 닦이는 느낌? 근데 그거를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서 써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빨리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파운데이션 브러쉬 세척용 클리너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뭔가 그렇게 엄청 비싼 느낌은 아니라서 저는 앞으로 그 제품은 진짜 계속 쓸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갑자기 추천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마스카라는 이거 오랜만에 또 한번 사용해볼게요. 요즘에 계속 보여드린 마스카라들이 다 메이블린 마스카라인 것 같은데 요즘에 메이블린 마스카라에 너무 빠져있어요. 제품들도 다 너무 괜찮고 이 제품은 딱 얇고 균일하게 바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제가 최근에 되게 많이 보여드렸던 그 노란색은 좀 볼륨감이 있는 그런 마스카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처짐도 없고 뭔가 그렇게 엄청 마스카라가 가벼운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도 처짐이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포뮬라 자체가 조금 가벼운나 봐요 약간 립밤을 조금 닦아내고 오늘은 좀 촉촉이 립을 사용을 해볼게요. 물론 조금 있다가 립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 지우겠지만 오늘 사용해볼 립은 이거. 누드로 아까 사용한 섀도우랑 같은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인데 오늘은 좀두 가지를 레이어링해서 발라볼 거예요. 제가 어저께 이렇게 총세 가지 컬러를 아랑이한테 선물로 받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사용할 컬러는 네이키드 허니라는 컬러입니다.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어제 테스트 해보니까 엄청 촉촉하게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시원해요, 뭔가. 그리고 안쪽에는 스킨 브릭 컬러를 조금 올려볼게요. 뭔가 회사 가거나 할때 하나 들고 가서 바르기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립. 이렇게 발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이런 느낌입니다. 좀 전체적으로 촉크촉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네요. 저는 머리랑 다 마무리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아랑이네 집에서 선물받은 제품들로만 메이크업 해봤는데 꽤 마음에 들게 돼서 이 메이크업 한동안 잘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주아주 아주 오랜만에 겟레디미를 한번 찍어봤는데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사실 뭔가 그렇게 수다를 재밌게 잘 떠온 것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어쨌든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얼른 페리페라 신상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